전기 그라인더 사용법과 날 교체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그라인더는 어, 보시면 여기 지금 이제 이 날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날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사용처에 맞는 날을 교체해서 그 맞는 날을 사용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절단 날인데, 절단 날인데 이렇게 얇잖아요. 근데 보시면 이 안에 구멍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그때그때 맞춰서 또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는 일반적인 어, 연삭 그라인더 날인데요. 지금 그라인더 날을 먼저 이걸 얇은 걸로 한번 교체, 어, 절단 날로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 그라인더 여기 스토퍼가 있어요. 스토퍼. 이 스토퍼를 이렇게 누르면 어느 돌아가는 부분에서 이렇게 딸깍 걸리는 느낌이 나요. 딸깍 걸리. 그러면 이렇게 안 돌아가죠. 얘를 스토퍼를 꽉 눌러준 상태에서 우리 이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 풀르는, 풀르는 지그가 있어요. 그거를 얘 이름이 휠 너트라고 하거든요. 휠 너트. 이 그라인더 날을 꽉 잡아주는 휠 너트에 이렇게 꼽아주세요. 이 두 홈에 이렇게 꼽아가지고 이거를 꽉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 이렇게 풀리게 되죠. 풀리게 돼서 날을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안에 구멍 사이즈가 다르죠. 자, 이번에는 이 얇은 쓰리엠, 쓰리엠 이 절단 날을 한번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홈에 끼면 이 볼트 홀에 딱 맞는 사이즈예요, 쓰리엠은. 근데 지금 보시면 이 휠너트가 이게 이중으로 돼 있어요. 여기 단차가 있는 게 있고 여기가 없는 면이 있어요. 자, 이 면을 두 가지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처에 맞게 쓸 수 있는데요. 이 쓰리엠 날 같은 경우에는 이 두꺼운 부분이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이 두꺼운 부분이 다 닿아가지고 조여, 조여도 이게 움직이게 되죠. 왜 그러냐면 여기가 먼저 닿기 때문에. 그래서 이럴 때는 이 반대로 이 휠너트를 이렇게 반대로 돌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야, 그래야 이 면이 완전히 밀착이 돼요. 그래서 똑같이 이 부분 스토퍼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딱 멈추는 시점에서 다시 이 지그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꽉, 꽉 조여주시면 체결이 단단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사이즈가 좀 더 큰 똑같은 얇은 절단석을 한번, 어, 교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똑같이 스토퍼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지그, 지그를 이용해서 휠너트를 풀어주세요. 풀어주신 다음에 자, 이번에는, 어, 이 구멍이 큰, 큰 이 날을 여기다 딱 넣잖아요. 그러면 얘도 여기 보시면 약간의 여기 단차가 있어요. 단차가 거기에 맞춰서 딱 끼우면 딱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두꺼운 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 면이 아래로 가게 되면은 다 조여도 이게 흔들려요. 그래서 이 면으로 완전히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 얇은 쪽으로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조여주시면 이 면이 딱 움직이지가 않죠. 그래서 스토퍼를 잡고 돌려서 딸깍 소리가 나는 지점에서 다시 이걸 지그를 이용해서 단단히 이렇게 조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라인더를 날을 교체하셨으면은 이제 그라인더를 킬 텐데요. 그라인더는 이 뒤에 이 스위치, 이 스위치로 on, off 이 두 가지 기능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에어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속도 조절이 가능했는데 이 전기 그라인더의 특징은 on, off, off, on 하면은 멈추고 돌고 속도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약간 그런 특징이 있다. 그리고 사용하실 때 항상 이 스위치를 off로 돼 있는 상태를 꼭 확인하세요. 날을 아까 교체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 코드가 빠져 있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모든 날 교체 작업이 이루어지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라인더를 사용할 때 전기 코드를 뽑으시고 스위치를 이렇게 올리면 회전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으로 전기 그라인더 사용법, 날 교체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